동전을 꺼내 들고 한 판만 더 하던 그때를 기억하시나요? 그 시절 오락실을 집에서 다시 만나는 가장 확실한 방법, 렛츠플레이 오락실 게임기입니다. 십구 인치부터 삼십이 인치까지 다양한 화면 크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좌식형과 스탠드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 중 삼십이 인치 모델은 티비 수신 등 각종 멀티미디어와 호환 가능합니다. 기본 오천여 개의 게임이 내장되어 있으며 고급팩 선택 시 팔천 개 이상의 고사양 게임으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. 게임 수가 많은 만큼 초성 검색 기능을 통해 원하는 게임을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전면 듀얼 스피커, 에프에이치디 광시야각 디스플레이, 엘이디 조명, 스크래치에 강한 강화 유리 패널 적용으로 튼튼함과 화려함, 편리함을 모두 갖췄으며 조이패드 연결을 통해 최대 사 인까지 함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레버는 삼덕사 무광 레버를 사용해 손목의 부담을 줄여주면서 부드럽고 조용한 조작이 가능합니다. 버튼은 자동 연사 기능을 지원해 격투나 슈팅 게임도 더 편하게 재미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전자식코인기로 오락실 감성을 살렸고 무료 플레이 버튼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국내 생산 제품으로 케이씨 인증과 일 년 무상 에이에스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. 지금 그 시절의 재미를 다시 꺼낼 수 있는 렛츠플레이 오락실 게임기를 만나보세요.